원장님, 이번엔 제가 좀 안 좋은 얘기를 가져왔어요. 저희는 가능한 토릭 렌즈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 렌즈 삽입술로 수술을 하잖아요. 난시교정술을 병합해서. 근데 토릭 렌즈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기술력이 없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데 이게 맞나요?
어, 이거는 조금 틀린 말 같습니다. 사실 저 토릭렌즈 사용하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는 그 토릭렌즈 얘기를 많이 안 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오해가 있으신가? 하여간 뭐 수술이 어렵고 쉬운 건 없어요. 사실은 다 중요하고 뭐 쉽지 않죠. 근데 토릭렌즈가 뭐 꽤 어렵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물론 축을 잘 맞춰줘야 돼요. 근데 여기에도 자신 있는 게 저희가 칼리스토 아이라고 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칼리스토 아이는 난시 교정술 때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토릭 렌즈를 삽입할 때도 가이드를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사실 제가 토릭 렌즈 얘기를 많이 안 한 이유는 가격이 비쌉니다.
아,
근시용 렌즈에 비해서 한 양안 합쳐서 백만 원 가까이 비싸요. 그리고 두 번째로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음. 네.
여름방학에 수술하려고 왔는데 겨울방학에 하게 돼요. 보통 육 개월 기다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회전입니다. 눈 속에 들어가서 회전하면은 난시가 증가하면서 시력이 떨어져요. 불안하고 제 교정으로 다시 돌려주면 한번 돌아간 눈은 또 돌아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단점에도 불구하고 토릭렌즈 하고 싶다고 당연히 해드리고요. 난시 교정술은 뭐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리고 자랑을 많이 했는데 요즘 뭐 다, 다 바쁘잖아요. 그래서 당일 수술로 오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나 수술을 해야지 하고 오늘, 내일, 모레까지 연차 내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난시 교정술과 렌즈 삽입술을 하면은 당일에 가능해요.
그러면 외국인 분들도 우리나라 오셔가지고 하루 만에 시력 좋아져서 가실 수도 있겠네요?
네, 많이들 오십니다. 저희가 네, 기억나는 분 중 하나가 한국 분이신데 미국에 이민을 가셨어요.
아, 그래요?
좀 나이가 좀 있으세요. 사십 대 초반이신데 안경을 벗고 싶었는데 눈이 너무 나빠가지고 안 되다가 큰맘 먹고 미국에 있는 병원에 갔대요.
네.
의료비 너무 비싸잖아요.
네.
너무 비싸고 막 뭐 기다리고 어찌고 해가지고 비행기 타고 수술 받으러 오셨어요, 저한테.
어. 근데 비행기 값이 더 싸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네.
그분도 난시가 한쪽 눈 삼 점 오고 한쪽 눈 사 점 칠오였는데 그분 제가 토릭 렌즈 하면은 또 육 개월 뒤에 또 못 오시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분도 당일 렌즈 삽입을 해드렸습니다.
와.
그래서 그분은 아주 저한테 고맙다고 하고 가셨는데 유튜브 보실려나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래도 저희가 기술이 독보적이다 보니까 이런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그 일 밀리미터 스마일 라식을 할 때 일 밀리미터 절개 부분 옆에 좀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수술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특허를 냈던 이유도 이거예요.